프로야구 최다 우승팀의 화려한 부활, 7년의 기다림 끝에 다시 왕좌에 오른 팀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4년 KBO 리그 통합 우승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타이거즈 왕조의 명성을 되찾는 그들의 2024년은 드라마였습니다. 12번째 우승 신화의 핵심 스토리를 지금 시작합니다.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함께 호랑이 군단의 부활을 느껴보시죠. 2024년 레전드 이범호 감독 체제 아래 우승을 목표로 한 기아의 새로운 시작, 베테랑과 젊은 세대의 완벽한 조화를 이끌어냈습니다. 1구 V12를 설계한 신구 조화. 그 중심에는 프로 데뷔 이후 줄곧 한 팀의 마운드를 굳건히 지켜왔으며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대투수로 자리매김한 베테랑 좌완 에이스 양현종과 수년 동안 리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클러치 능력과 압도적인 장타력을 과시하며 상대 투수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4번 타자로 군림하는 살아있는 전설 최형우. 그리고 여기에 더해 화려한 실력에도 불구하고 잦은 부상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으나 FA로 팀에 합류해 타선의 무게감을 한층 더하고 리더십으로 미래의 비전을 제시한 국가대표 외야수 나성범이 팀의 기둥을 잡아주었습니다. 여기에 엄청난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공수주에서 놀라운 기량을 선보여 팀 공격 전반에 걸쳐 신선하고 예측 불가능한 활력을 불어넣는 미래의 슈퍼스타 김도영 선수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며 승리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공격력만큼은 리그 최강이었습니다. 기아는 시즌 내내 꾸준히 득점과 안타 부문에서 대기록을 작성하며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특히 시즌 내내 셋업맨과 마무리 투수를 오가며 팀이 필요할 때마다 등판하여 수많은 위기를 깔끔하게 삭제한 핵심 불펜의 핵장현식과 압도적인 구위와 안정감을 바탕으로 필승조의 마지막 문을 걸어 잠그며 수많은 세이브를 책임져 팀 승리를 확실하게 지켜낸 마무리 투수 정해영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여기에 불펜진에서 가장 믿음직한 중간다리 역할을 수행하며 상대 타선의 흐름을 끊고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가치를 증명한 젊은 좌완 투수 박도규까지 각자 맡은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마운드를 철벽처럼 보호했습니다. 특히 주전들의 부상 이탈로 생긴 빈자리를 경험 부족이라는 우려를 뛰어넘어 중요한 순간마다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리거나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이며 베테랑들의 공백을 최소화한 백업 포수 한준수와 놀라운 잠재력과 집중력을 바탕으로 완벽하게 메워내며 공수 양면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쳐 팀의 상승세를 유지시킨 젊은 내야수 박찬호가 빛났습니다. 꾸준히 승수를 쌓았고 결국 9월에 정규 시즌 1위를 조기 확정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상징적인 기록, 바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면 단 한 번도 우승을 놓치지 않는 한국 시리즈 불패 신화입니다. 2024년 호랑이 군단은 통산 12번째 진출과 함께 이 불패 신화를 이어갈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2부 위기를 넘어선 불굴의 정신.
정규 시즌을 압도적으로 마친 기아는 긴 휴식 후 한국 시리즈를 대비했습니다. 선수들의 강한 정신력과 염원이 모여 최고의 팀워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아의 한국 시리즈 상대는 라이벌이자 영호남 대결로 관심을 모은 삼성 라이온즈였습니다. 광주를 뒤흔든 뜨거운 승부의 시작. 1차전은 비로 수년되는 등 변수가 있었지만 기아는 홈 광주에서 1, 2차전을 연이어 승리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홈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힘이 되었죠. 3부 7년 만에 되찾는 왕좌 V12. 대구 원정에서 1패를 기록했지만 4차전에서 막강한 타선의 힘으로 압승하며 우승까지 단 1승만을 남겨뒀습니다. 대망의 5차전, 광주 홈에서 초반 리드를 내줬지만 끈질긴 추격 끝에 짜릿한 역전승을 거둡니다. 이로써 기아는 시리즈 전적 4승 1패로 7년 만에 통합 우승, 통산 12번째 우승을 광주 홈팬들 앞에서 확정짓는 감격을 누렸습니다. 한국 시리즈 불패 신화는 계속된다. 이범호 감독은 부임 첫해 팀을 우승으로 이끈 위대한 기록을 남겼으며 한국 시리즈 MVP는 안정적인 공수 활약을 펼친 김선빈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2024년 기아 타이거즈는 최다 우승팀의 위대한 전통과 젊은 세대의 성장이 완벽하게 결합된 최고의 시즌을 보여줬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과 팀워크가 만들어낸 우승, 이들의 스토리가 여러분에게도 신바람 나는 에너지를 전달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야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제발요.